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독서심리지도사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이재연이라고 합니다. 현재 느루독서심리연구센터 센터장도 겸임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고려대학교 대학원 아동코칭학과 교수로 있는데요. 대학원에서 석사, 박사 과정생들이 힘들게 공부하는 그런 내용들까지도 현장에서 그 많은 학교 선생님들, 교육복지사 선생님들, 그리고 현장에 있는 위클래스 선생님들, 그리고 가족센터, 드림스타트, 청소년 상담 복지센터 선생님들, 그 외에 또 심리교육이 필요한 분들이 직접 심리교육을 배우려고 하는 직군도 많습니다. 경찰 분들도 계시고 소방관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많지는 않지만 변호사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약사분도 계십니다. 이렇게 다양한 직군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이 독서심리 지도사를 공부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 단계가 제가 제일 강조하는 것은 주변에 이 교육을 들을 때마다 꼭 여쭤보셔야 되는 거는 얼마나 교육을 길게 하고 깊게 하는지 꼭 알아보시고 물어보고 해야 됩니다. TV에도 얼마 전에 그 문제점을 지적을 했죠. 단 몇 주, 몇 달 만에 자격증이 나오기 때문에 실제로 그 과정의 길이와 깊이만으로도 얼마나 그게 위험한지에 대한, 그리고 이게 얼마나 그 자격증이 그 의미가 떨어지는지에 대해서 지적을 한 그런 방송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그 등록된 자격증이다, 민간 자격증이다라는 것으로만 이해하지 말고 그 과정을 다 끝나고 나서 진짜 누군가를 교육하고 지도하고 가르칠 수 있는 실력이 쌓이는지의 그 깊이를 꼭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한테 많은 문의가 들어올 때마다 꼭 제가 얘기 드리는 건 뭐냐 하면은, 빨리 따고 싶다, 빨리 취득하고 싶다라는 마음은 알지만 그 마음 때문에 이게 단기에 딸 수 있는 자격증을 자꾸 찾아가다 보면은 실제로 끝나고 났을 때 늘 허무하고, 끝나고 났을 때 완성되지 않은 이론, 완성되지 않은 어떤 교육이기 때문에 계속 돈만 많이 쓰는 문제가 될 것이다. 제가 지금 그 대학교, 대학원 강의 말고 외부에서 독서 심리 지도를 제가 한 5년 정도 지금 해오다 보니까 그 놀란 부분이 뭐냐 하면은 계속해서 돌아다니면서 이 교육 듣고 저 교육 듣고 들으면서 돈을 너무 많이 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된다. 그리고 독서심리 지도사 과정은 내가 가르치는 내가 지도를 해야 되는 대상이 딱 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동이면 아동, 청소년이면 청소년이라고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어느 누구든 상관없이 선생님, 가르치는 교사, 상담사가 얼마나 탄탄한 이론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누구든 이 지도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게 독서심리 지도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독서심리 지도자는 핵심이 누구냐 하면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나 자신이 이론과 이 상담의 경험이 충분히 쌓이지 않으면 어느 누구를 만나도 어떤 좋은 책을 줘도 이게 쓸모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최소 기간은 1년 이상은 충분하게 배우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꼭 드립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 과정도 최소가 1년입니다. 그래야 기본적인 1급 과정, 2급과 1급 과정을 할 수 있는 거고요. 1년을 끝나고 나면은 1급, 2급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심화 과정이라 해서 전문적 영역의 독서 심리 지도사 과정이 따로 있습니다. 그 과정은 트라우마가 좀 심각한 분들한테는 트라우마라고 해서 큰 트라우마를 말하는 게 아니라 부모님이 자주 싸우시다든가 아니면은 살면서 뭐 자전거 사고나 큰 사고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는 그런 이제 생활 트라우마가 많습니다. 그런 트라우마와 관련된 것을 치료를 하려면은 실제 탄탄한 이론을 가지고 독서 치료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트라우마 치료나 이런 난독증 치료나 이런 여러 분야의 전문 분야를 배우는 게 또 1년이 있고요. 그 이후에는 마이크로 스킬이라 해서 현장에서 배우는 실제로 전문 상담사들의 40개의 핵심 기술들이 있습니다. 그 기술과 12권의 실제로 꼭 읽어야 되는 전문가들의 이론을 다루는 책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학교 교재는 아니지만 정신과 의사분들이 쓴 12권의 책을 지정을 해서 그 책을 supervision 단계 개념으로, 즉 내담자와 그 다음에 독서 심리 지도를 받아야 되는 그 대상과 상담사와의 관계로서의 그 상황, 상담하고 있는 상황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책들이 있습니다. 이 책들을 통해서 또 1년 동안 최소 supervision을 12권의 책을 보면 보통 한 50케이스 이상은 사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supervision을 통해서 배우는 겁니다. 최소한 1년을 배우고 그 이후에 2년, 3년치, 물론 더 길지만 최소한 이 과정들을 공부를 하시는 게 의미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주부분들도 준전문가까지 갈 수 있습니다. 단 몇 주로 이런 것들을 자격증을 준다라고 하는 과정들은 상당히 좀 조심해 봐야 될 문제다라는 얘기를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꼭 도전해 보시고, 두 번째는 독서심리 지도를 공부했을 때의 가장 큰 변화는 뭐냐면 세 가지로 꼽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오리엔테이션이라는 단어 혹시 들어보셨죠? 대학교 올라가던 대학원 올라가던 그 전체 대학교 4년을 어떻게 잘 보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시간을 OT 간다 그러잖아요. 대학원도 처음 OT 시간을 가져서 대학원 과정에 수업은 어떤 걸 듣고 그 다음에 발표는 어떻게 하고 논문을 어떻게 쓰면서 졸업하는지의 전반적인 방향을 알려주는 이것이 OT 한다 그러죠. 그게 이제 오리엔테이션의 줄임말인데, 이 orientate라는 단어가 방향을 설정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orientate, 이것의 명사형인 오리엔테이션, 이거는 삶의 방향을 정확하게 잡아나가는 것입니다. 즉 바꾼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태까지 내가 삶의 방향이 잘못 잡혔던 것들이 독서심리 지도를 통해서 삶의 방향이 정확하게 잘 재정리되고 정확하게 다시 방향을 회복하면서 잡혀나가는 것에 대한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럼 정확하게 어떤 것이 바뀌냐? 세 가지가 바뀝니다. 첫 번째는 시간, 두 번째는 장소, 세 번째는 사람이 바뀝니다. 즉 하루를 내가 생활할 때 하루는 24시간은 두 개로 나눠집니다. 7시간에서 9시간 정도 수면이라는 시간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14시간 정도, 나머지 14시간 정도의 각성 상태, 수면 상태랑 각성 상태 두 가지의 우리는 하루라는 삶을 삽니다. 그런데 수면도 핸드폰하고 맨날 TV 보고 이렇게 이제 어찌 보면은 그냥 보내는 그 시간, 의미가 좀 떨어져 있는 그런 시간에서 충분하게 책을 통해서 보내는 의미 있는 시간으로 바뀌면서 수면이 건강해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녁에 잠을 자야 되는 그 시점에 잘 잘 수 있다라는 장점, 그리고 아침에 제 시간에 일어나고 고정 시간에 일어나서 책을 볼 수 있는 이런 루틴이 만들어진다는 거. 그리고 하루 중에 사람은 눈을 뜨고 생활하면 할수록 내 눈길이 닿는 곳마다 사실은 건강한 눈길의 끝쪽도 있지만 스트레스를 주는 시각적 문제점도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중간중간에 책을 보고 글자를 본다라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떨어집니다. 실제로 이거는 논문도 많고 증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시각적 자극은 우리 머리를 복잡하게 하고 힘들게 합니다. 그런데 책이라는 한 곳에 집중하게 되고 하나의 글자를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불필요한 자극들이 축소되는 거죠. 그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눈을 잠깐 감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도움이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시간이 회복되고 건강해집니다. 두 번째는 장소가 변화됩니다. 책을 통해서 실제로 스마트폰을 하는 장소, 게임하는 장소, 그 다음에 불필요하게 누군가를 만나는 장소가 완전히 바뀝니다. 실제로 책을 읽는 시간의 그 장소, 내가 나와 만나는 장소가 오랜 시간이 겹치면서 불필요한 장소들이 확실하게 정리가 됩니다. 이렇게 나만의 장소, 내가 나를 건강하게 만날 수 있는 장소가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내 삶은 탄탄하게 변해갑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시간과 장소의 변화가 정확하게 잘 형성이 된다고 하면은 내가 만나는 사람이 변화됩니다. 실제로 이제 욕을 하거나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나에게 의미가 없는 사람들인지에 대한 구분과 분별력이 생기기 때문에 나한테 의미 있고 도움이 되고 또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의미가 높은 대인관계 형성이 잘 잡혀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내 삶에서 세 가지 루틴이 정확하게 다 설정이 됩니다. 시간, 장소, 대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독서심리지도사 과정을 시작하실 수도 있고 또 도전하시면 삶이 충분히 바뀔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 삶이 바뀌는 걸 통해서 또 다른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을 계속 끼칠 수 있고 또 교육도 할 수 있고 지도도 할 수 있는 제2의 삶으로서 갈 수 있기 때문에 꼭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계속해서 제가 독서심리 지도에 대해서 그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장 시작하기 어렵다면, 아직도 흔들린다면은 분명히 뭔가 그 이유가 있겠지요. 그러면은 댓글을 남겨주셔도 되고 제가 계속 올리는 그런 정보를 통해서 결정하셔도 충분합니다. 여러분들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